요한복음 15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본문에서 자신을 포도나무로 신자를 그 포도나무의 가지로 비유하심으로써 예수님과의 연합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포도나무는 감람나무 그리고 무화과 나무와 함께 더불어 이스라엘 지역의 대표적인 과수 중에 과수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포도나무 비유에 대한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친밀한 것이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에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포도나무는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하듯이 성도들도 영적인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의 말씀 가운데 몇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하는데요. 먼저는 심령이 깨끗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열매 맺는 가지를 더 많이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깨끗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의 의미는 제거한다, 즉 가지치기를 한다라는 뜻입니다. 포도나무는 부지런히 가지치기를 해야지만이 아주 탐스러운 열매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 위해서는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영혼의 가지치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혼의 가지치기는 회개를 의미합니다. 죄를 잘라내는 작업, 또한 나쁜 행실을 잘라내는 작업이겠죠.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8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라고 선포합니다. 베드로 사도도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깨끗이 하는, 죄를 가지치는, 불의를 잘라내는 회개의 삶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본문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성도는 참 포도나무이신 그리스도의 가지에 해당됩니다. 자, 따라서 가지가 살아서 열매를 맺으려면 나무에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나무의 원줄기에서 솟아오르는 생명의 진액을 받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우리 사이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붙어 있지 아니하면 영적 사망자가 됩니다. 그리고 영혼이 아무런 것도 공급받지 못하면 결국은 말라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달리 영적인 존재로 지어졌기에 존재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즉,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거주하는 아파트 생활 가운데서 외부로부터 전기와 수도와 또 난방과 가스, 또 전화 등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연결되어 생존이 가능한 것처럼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께 붙어서 예수님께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여러 가지 영적 영양분을 우리가 흡수할 때 우리는 거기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님 안에, 즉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된 가지가 되어서 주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영적인 영양분을 공급받아 열매로 영광 돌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해야 합니다. 본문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열정적이고 간절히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말씀 안에서 살고 기도하면 그대로 응답되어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기도, 예수님 밖에서 행하는 기도는 결코 응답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응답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대로 다 이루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에게 주신 가장 귀한 특권, 기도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가지의 사명은 아주 분명합니다. 그것은 열매를 맺음으로 주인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도 영적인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 돌리며 기쁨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회개하여 우리 심령을 깨끗이 하는 가지치기가 있어야 될 것이고요. 또한 주님 안에 거하는 연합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이며, 더 나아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 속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농부의 애씀과 힘씀은 열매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심은 열매를 원하시기 때문임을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이제 우리의 삶의 영적인 가지치기 또 회개를 통해서 불의와 죄악의 요소들을 잘라 버리게 하시고 어떠한 경우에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연합의 삶을 살게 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 뜨겁게 간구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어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풍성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